요즘에는 노화로 인해 혹은 사고로 치아를 상실했을 때 자신의 치아와 같은 기능을 할 수 있는 임플란트를 선택합니다. 하지만 임플란트 수술이 늘어나면서 부작용 사례 또한 증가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서울탑치과의 염문섭 원장을 만나 임플란트 부작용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과 인비절라인 교정에 대한 도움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서울탑치과의 염문섭 원장님 모셨습니다. 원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원장님께서는 해외에서 100여 명의 치과 의사들을 가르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요. 치과 의사계의 얼리 어답터로 불리고 있는 원장님에 대한 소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현재 10여 년째 세계의 치과 의사들을 대상으로 강의를 하고 있고요. 지금은 세계 구강 임플란트 학회 한국 부회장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여러 가지 기구와 또 재료들 또는 거기에 맞는 테크닉들을 개발을 해서 현재 고려대학교하고 한림대학교에서 외래교수로서 후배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서울탑치과는 인비절라인 코리아에서 공식 인정한 우수 인증 치과로 선정되었는데요. 서울탑치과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인비절라인 코리아에서 선정하는 우수 인증 치과는 그 회사에서 선정한 우수 등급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11월 이후에 계속적으로 우수 인증 치과로 운영이 돼 있고요. 지난 3월에는 최우수 인증 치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최우수 인증 치과라는 것은 가장 좋은 진료를 해왔다는 어떠한 품질에 대한 상을 수여를 하는 것이고요. 아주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병원에서는 기공소를 자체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기공을 치아를 만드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과 노력이 들고 또 환자분이 내원 횟수도 많고 이렇게 되었던 것을 지금은 굉장히 빠르고 편하고 신속하게 기공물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과거에 손으로만 제작하던 이 기공물들을 로봇과 컴퓨터에 의해서 제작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앞으로 굉장히 신속함과 정확성을 가져다 줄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 재료로서 과거에 쓰지 않았던 지르코니아라는 재료로서 보다 심미적이고 보다 단단하고 생체 친화적인 이러한 재료들로서 환자분들한테 좋은 미소를 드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 치아 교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치아 교정을 하기 위해서는 겉으로 철사가 보이기 때문에 심미적으로 꺼리게 되어 교정을 미루게 되기도 합니다. 서울탑치과에서는 인비절라인 교정을 시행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인비절라인이란 무엇인가요?
인비절라인은 투명교정의 한 종류로 볼 수 있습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투명교정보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투명교정과는 다르게 로봇이 이 개개인의 맞춤 장치를 하나씩 깎아서 만들어내고요. 거기에는 특수 강화 플라스틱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모서리가 굉장히 깔끔하게 다듬어져 있고 강한 교정력을 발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방법과는 다르게 컴퓨터를 이용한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교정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투명 교정법이라는 것 외에 인비절라인의 차별화된 장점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기존에 철사 교정이 가지고 있었던 부분의 단점이라고 하는 것이 대외적으로 활동을 할 때 많이 보이고 또 칫솔질이나 음식을 섭취를 할 때 불편함들이 있었는데요. 그러한 부분들이 인비절라인은 장치를 빼고 넣을 수 있다는 부분에서 장치를 빼고 양치질과 식사를 하실 수 있고 또 대외적으로 중요한 일이 있을 때는 장치를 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사회생활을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적합한 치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비절라인은 기존의 철사 교정은 손으로 원장님의 이 치과의사의 손으로 했던 교정과는 다르게 인비절라인은 컴퓨터와 로봇이 하는 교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치료 계획서부터 치료의 진행, 마무리까지가 전부 컴퓨터에 의해서 디자인이 되고 장치가 컴퓨터와 로봇에 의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오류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적어지는 굉장히 진보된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기존 보철물과는 달리 씹는 힘이 강하고 반영구적이며 또 자연 치아처럼 보인다는 심미적인 이유 등으로 소비자들이 임플란트를 많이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른 부작용 또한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임플란트의 부작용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임플란트는 유치, 영구치, 그게 빠지고 난 그 다음에 제3의 치아라고 저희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임플란트는 사실 치조골이라는 잇몸뼈에 식립이 되게 되는데, 아무리 숙련된 의사라고 해도 치조골의 내부를 정확히 들여다볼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작용이 많이 발생을 할 수도 있는데요. 보통 잘못된 식립 위치를 갖거나 또는 해부학적으로 중요한 구조물인 신경관이나 이런 부분들을 건드리게 될 위험성도 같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보통 수술하고 난 다음에 일주일에서 10일 정도면은 이 부종이 가라앉고 또 통증이 없어지게 되는데, 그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불편함이 있다면 일단 부작용을 한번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부작용이 만약에 생기게 되었다고 한다면은 반드시 시술받은 치과에서 한번 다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필요하고요. 또 수술 이후에 보철물이 장착된 이후에도 가끔 보철물이 빠지거나 또는 탈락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부분은 어떤 딱딱한 음식을 씹거나 이런 부분이 있어서 보철물이 나사가 풀리거나 또는 접착이 떨어지는 경우도 일어나게 됩니다.
네, 임플란트의 부작용을 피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임플란트의 부작용을 피하기 위해서는 일단 철저한 사전 검사가 필요하고요. 또 숙련되고 경험이 많은 의사를 찾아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숙련된 의사라도 잇몸뼈의 내부를 완전히 들여다볼 수는 없기 때문에 방사선 CT, 또 파노라마 이런 거 이외에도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투시 임플란트라는 이런 장비를 이용을 하게 됩니다. 이 투시기를 통해서 잇몸뼈 내부를 들여다보면서 임플란트를 식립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중요한 해부학적 구조물을 피해서 식립을 할 수도 있고, 정확한 위치와 방향 또는 각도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고, 또 인접 구조물들을 손상을 주지 않게 안전하게 식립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원장님께서는 바쁘신 가운데서도 서울의료봉사재단 이사로서 해외 의료봉사 활동을 다녀오신다고 들었는데요. 의료봉사에서 어떤 활동을 펼치고 계신가요?
저희 서울의료봉사재단은 구순구개열이라고 하는 환자를 치료하기 위해서 설립된 재단입니다. 구순구개열은 일반인들이 언청이라고 불리는 입술과 입천장이 갈라진 환자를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요즘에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감소를 하였습니다. 이제 영양 상태와 의료가 좋아지면서 감소를 하였고, 사실 몽골이나 필리핀 이런 데에서는 아직도 많은 환자들이 구순구개열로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서울의료봉사재단은 2001년도에 설립돼서 2008년도에 정식 의료봉사재단으로 설립을 허가를 맡았습니다. 구순구개열은 굉장히 큰 질환으로서 그분들은 사실 인간의 존엄성을 가지고 살아가기 어려운 분들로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제 의료봉사라고 하면 감기약 정도 주고 약 좀 발라주고 이런 것도 좋은 의료봉사일 수도 있지만은 그거는 사실은 장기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는 없고요. 구순구개열은 한번 수술을 받게 되면 그 사람이 일생을 바꿔놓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시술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한 중요한 시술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시술에 대한 노하우와 기술과 장비가 필요한데, 이러한 장비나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다 준비를 해서 1년에 한 2번 정도씩 몽골과 필리핀에 의료봉사를 나가고 있습니다. 물론 거기 계시는 같이 가시는 치과 의사들은 자비를 내서 충당을 해서 이러한 부분들의 봉사활동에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서울의료봉사재단 일들은 제가 열심히 또 도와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치과 전문의로서 치과 치료를 앞둔 분들을 위해 조언 한 말씀과 앞으로의 계획이나 꿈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
임플란트 시술은 사실 굉장히 어려운 시술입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임플란트를 시술받는 병원을 선택하실 때는 전문적인 경험과 또 지식이 풍부하고 또 시술 경험이 많으신 분들을 선택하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공포감이 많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수면 임플란트라고 하는 임플란트가 있습니다. 수면 내시경을 생각하시면 쉬우실 수도 있는데 한숨 주무시고 나시면 시술이 다 되어 있는 공포감이 있으신 환자분들한테 적합한 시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도 이 수면 임플란트를 시행을 하고 있고요. 제 개인적으로 앞으로의 꿈과 희망은 앞으로도 우리나라의 치과의 임플란트 시술 기술은 단연 세계에서 최고라고 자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세계 최고 치과의사 기술을 만드는데 많은 선생님들의 노력이 있었고요. 제가 앞으로도 끊임없는 노력과 또 열정으로 그러한 기술과 장비와 이러한 부분들의 개발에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임플란트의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정확성 있는 수술을 할 수 있느냐가 관건일 텐데요. 따라서 임플란트 전용 수술 장비와 전문 지식, 그리고 경험이 풍부한 치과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문의학 인터뷰 리포터 한보람이었습니다.